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6월 14일 화요일입니다. 또 한 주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오늘도 말씀으로 또 찬양으로 기도로 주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우리 부를 찬송가는 293장입니다. 주의 사랑 비칠 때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사랑 비칠 때에 기쁨 오네. 근심 걱정 물러가고 기쁨 오네. 기도하게 하시며 희미한 것 물리쳐 주의 사랑 비칠 때 기쁨 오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중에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은 아름답고 활기차게 다 변하네. 화평 중에 내 영혼 영광스런 새 생명 다시 찾게 되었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은 어둠 슬픔 중 아침이 다 사라져 우리들을 가는 길 밝히 비춰주시며 복을 받게 하시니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그 광채가 찬란하게 우리 둘러 비치겠네. 세상 모두 이기고 천국 생활할 때도 주의 사랑 비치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의 그 큰 사랑.
아멘. 오늘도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더 2장 12절부터 23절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12달 동안을 행하되 6달은 몰약 기름을 쓰고 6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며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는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고 저녁이면 갔다가 아침에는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 비빈을 주관하는 내시 사스가스의 수하에 속하고 왕이 그를 기뻐하여 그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다시 왕에게 나아가지 못하더라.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아하수에로 왕의 제7년 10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하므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에는 모르드개가 대궐 문에 앉았더라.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명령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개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모르드개가 대궐 문에 앉았을 때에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랜지라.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합니다. 제가 예전에 학교에서 이제 어렸을 때요, 하루는 제가 도시락을 가지고 가지 않았습니다. 깜빡하고 학교에 점심 도시락을 가지고 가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점심 식사를 어떻게 할까 막 고민하고, 이제 어떻게 아이들에게 또 조금 식사를 같이 나눌 수 있을까 한참 고민하고 있는데 점심시간이 다 되었다고 학교 종이 울리는데 갑자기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형주야, 부모님이 도시락을 놔두고 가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전에 있던 모든 고민이 사라지면서 와, 정말 나에게 이렇게 오늘 점심시간에 또 이렇게 기쁜 일이 있구나라고 딱 도시락을 열어보니까 제가 먹을 수 있는 양만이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 나누어 먹을 수 있는 양의 그러한 풍성한 도시락, 음식을 그날 친구들과 함께 나누는 기쁨이 있었습니다. 이 에스더의 말씀을 읽을 때에 꼭 그런 것 같습니다. 에스더의 말씀을 읽을 때 참 어떻게 에스더를 이끌어 가시나, 또 이런 어려운 일 가운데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나, 하나님의 이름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 어떻게 보면 그저 소설과 같은 이야기 같지만 이것은 실제적인 일이고 또 실제적인 사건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정말 비하인드 씬만이 아니라 앞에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는 에스더를 통해 읽게 됩니다. 그래야 해서 나만이 아니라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또한 그 비밀을, 그 계시를 깨닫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참 오늘 에스더 말씀을 읽으면서 아, 하나님은 이렇게 놀라운 분이시구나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제 에스더가 이 여인이 이제 왕비가 되는 과정을 오늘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12절부터 14절까지는 세상적인 기준입니다. 여자가 아름다워야 되고 또 왕에게 마음에 들어야 되고 또 왕에게 사랑을 받기 위해 여러 가지를 구하게 되고 그러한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일, 모든 실력, 모든 미와 모든 지성을 다 발휘해서 왕의 마음을 얻으려고 합니다. 근데 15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자에게 에스더는 사랑을 받더라. 오히려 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정해진 것만 했습니다. 그런데 에스더는 모든 사람보다 사랑을 더 받았다는 것이죠. 또한 그는 오늘 17절을 보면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서 은총을 얻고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하였다라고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에스더서를 읽을 때요, 은혜, 사랑, 은총 이러한 단어는 단지 사람에게 얻는 것이 아니라 지금 누가 이 모든 것을 이끌고 베푸신다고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우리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에스더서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렇게 사람을 감동하게 하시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심으로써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우리는 깨닫고 읽게 됩니다. 그러니까 에스더는 사람의 것을 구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을 구했던 거죠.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 하나님의 주시는 사랑, 그것을 간절히 구했을 것입니다. 그때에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우연 같은 일이 아니라 어떤 우월, 다른 사람보다 더 높아야지라고는 하는 경쟁과 비교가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에스더를 사용하시는 그 유니크 플랜, 그 유일하며 그 독특하며 그리고 절대적이고 정말 모든 것에 우선이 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에스더와 함께 하셨던 것이죠. 그랬더니 모든 것 위에 뛰어난 에스더로 하나님이 이제 왕비가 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왕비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19절부터는 어떻게 보면 모르드개와 관련된 이 사건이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이야기와 별개의 사건 같지만 오늘 이 이야기도 바로 나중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에 대한 그런 예비된 말씀인 것이죠. 모르드개는 궁전 문을 관리하고 있었던 관리였는데 어느 날 우연히 왕의 내시들이 왕을 죽이려고 하는 음모를 꾸미게 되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에스더를 통해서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알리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늘 23절에 이렇게 끝나죠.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자, 이 기록한다는 이것이 이제 나중에 아주 중요한 유대 백성들을 구하는 바로 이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기록되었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기록되고 또한 우리의 삶이 어느 하나도 하나님께서 잊어버리시는 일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모든 일들은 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그 일들이 간증과 우리의 삶의 고난일지라도 때로는 우리의 실패일지라도 그것을 통해 역사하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죄 가운데 있다면 회개하는 것이고 고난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을 더욱더 구하는 것이고 그리고 형통한 가운데 있다면 겸손하게 주 앞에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것을 찬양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의 삶이 그러한 그리스도의 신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령 충만한 제자로 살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한 절 묵상에 이러한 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존귀한 신부였습니다. 그러나 바사에서의 이스라엘은 존귀한 신부가 아니라 누추한 포로일 뿐입니다. 이때 하나님이 에스더를 왕후에 오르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회복의 신호탄을 삼으십니다. 오늘날 주님의 몸된 교회와 주님의 백성들은 많은 수치와 모욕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소망을 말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교회의 수치를 씻어주고 머리에 화관을 씌워 영화롭게 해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복음을 위해 믿음을 위해 하는 모든 것들 주님이 잊어버리지 않으시고 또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셔서 주의 영광으로 우리를 인도해 줄 줄 믿습니다. 그러한 오늘 그리스도의 신부로 살아가며 특별히 정결하게 우리의 말과 행동과 생각과 삶 가운데 주님의 뜻을 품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더욱더 주 앞에 승리하는 삶, 또한 정결한 삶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높여주실 때에 우쭐한 마음을 갖지 않고 겸손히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는 지혜를 갖게 하소서. 때로는 우리의 수고가 아무런 보상 없이 덮이는 것처럼 보여도 반드시 상을 베푸실 하나님의 때를 묵묵히 기다리게 하소서. 모든 것이 변해도 우리의 믿음은 한결같게 하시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지어다. 매일매일 믿음으로 승리하고 주의 뜻을 구하며 특별히 그리스도의 신부로 오늘도 우리의 말과 행동과 삶 가운데 정결하고 깨끗한 그리스도의 뜻을 품는 우리 모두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